선생님 그 앞에서 하신다.
네. <laughs> 치즈 샀어. <laughs> 허리 세우시고 힘 빼시고 깍지 끼고 뒷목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자, 그대로 앞에 뒤로 쭉 미는데 천장 저 뒤에까지. 목 쓸어서 어깨를 쫙 펴주세요. 그 상태로 유지하면서 머리만 옆으로 서로 잡아당기면서 쭉 늘어나게. 네, 반대쪽 쭉, 쭉, 바르게. 그 다음 사선 바라보시고 그대로 숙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바르게 반대쪽 바라보시고 허리 세우고, 그렇죠. 바르게. 그다음 아래에서부터 옆으로, 뒤로, 옆으로, 아래로. 반대쪽. 옆으로, 뒤로, 옆으로, 아래로. 오른쪽으로 크게 돌려주시고 왼쪽으로 크게 돌려주시고. 네, 그다음 바르게. 그다음 어깨 손 얹어주시고 팔꿈치가 앞을 향해서, 자, 배 호흡 끌어 당겨주시고, 그렇죠. 그다음 팔꿈치 최대한 뒤로 등 근육이 움직이게. 좋아요. 그다음 뒤에서부터 쭉 앞으로. 다시 한번 호흡 들여 마셔서 팔꿈치 최대한 뒤로 쭉. 그렇죠. 또 뒤에서부터 쭉 끌어올려서 앞으로. 다시 한 번 더 앞에서 뒤로 넘겨주면서 그대로 어깨 쫙 펴서 그대로 마무리해주세요. 네. 손목 꺾어서 쭉 <laughs> 밀어주시고 손목 꺾어요. <laughs> 가져오시고 팔꿈치 펴서 살살살 시선 반대쪽. 그렇지. 바르게. 다음 반대손 옆으로 쭉 어깨 솟지 않게 내려주시고 그대로 가져오시고 팔꿈치 펴서. 네, 팔꿈치를 펴야 어깨에 자극이 와요. 바르게 한 번 더, 두 번씩 쭉 밀어주시고 가져오시고 살살살 당겨주시고 쭉 가져와요. 그렇죠. 바르게 반대손 쭉 밀어주시고 가져오시고 또 살살살 당겨주시고 바르게 손목 바깥쪽으로 돌려서 위로 쭉 더, 더, 더 뒤에다 놓고 잡고 가슴 활짝 열어주시고 그대로 팔 쭉 펴서 등 근육 고정해주고 그대로 안쪽으로 돌려서 내려주시고 반대손 손목 돌려서 위로 쭉 뒤에다 놓고 잡고 가슴 활짝 열어서 그대로 팔 쭉 펴서 기다려주고 손목 안쪽으로 돌려서 내려주시고 한 번 더 손목 크게 크게 돌려서 쭉 그리고 뒤에 놓고 잡고 가슴 활짝 그대로 팔 쭉 펴서 네, 손목 안쪽으로 돌려서 내려주시고 반대손 위로 쭉 뒤에다 놓고 잡고 가슴 활짝 열어주시고 그대로 팔 쭉 펴서 손목 안쪽으로 돌려서 내려주시고 이렇게 상체 푸시면 되고요. 집에서 <laughs> 다리 쭉 펴서 동동동동동동 풀어주시고 허리도 콩콩콩 다리도 안쪽도 그다음 비벼주시고 다리도 안쪽 허벅지 위쪽도 풀어주시고 그대로 가지런히 모으시고 네, 힘 쭉 줘서 발등, 발가락 포인, 발가락 뒤꿈치 flex 발등, 발가락, 포인, 발가락, 뒤꿈치, flex. 네, 그대로 바깥쪽으로 돌려주시고 안쪽으로 돌려주시고 바깥쪽으로 돌려주시고 안쪽으로 돌려주시고 또 바깥쪽으로 돌려서 그대로 마무리하시고 누워서 고관절 풀어요. 자, 오른발 쭉 끌어당기세요. 그대로 옆으로 최대한 돌려서 내려주시고 왼쪽 쭉 끌어당기고 옆으로 돌려서 내려주시고 다시 오른쪽 끌어당기고 옆으로 돌려서 내려주시고 왼쪽 끌어당겨 주시고 옆으로 돌려서 그대로 내려주시고 오른쪽 쭉 끌어당기고 이번엔 무릎 완전히 펴시고 최대한 크게 돌려서 내려주시고 왼쪽 끌어당기고 무릎 완전히 펴시고 그대로 크게 돌려서 내려주시고 오른쪽 끌어당기고 무릎 펴시고 옆으로 크게 돌려서 내려주시고 왼쪽 끌어당기고 무릎 펴고 옆으로 크게 돌려서 내려주시고 두 다리 모아서 허리 늘려주세요. 후. 왼손은 바닥에 놓으시고 오른쪽으로 다리 내려주시고 시선은 반대쪽 바라보시고 후. 제자리. 다음 반대쪽으로 내려주세요. 또 시선 바꿔주시고 어깨 바닥에 후. 제자리. 다시 오른쪽으로 내려주시고 후. 제자리. 반대쪽으로 내려주시고 후. 자, 그대로 다리 밑으로 쭉 피면서 가져오시고 하나, 얼굴 다세요. 둘, 셋, 넷. 쭉 펴서 이번엔 손으로 끌어당겨 주시고 또 반대쪽으로 끌어당겨 주시고 또 끌어당겨 주시고 손으로 더 쭉 끌어당겨요. 네, 그대로 마무리. 잘하세요. 계속 갈 거예요. <laughs> 네, 다리 쭉 뻗어주시고 허리 곧게 세워주시고 어깨 쫙 펴주시고 그대로 허벅지에 힘을 주고 당겨오세요. 끌어당겨 오시고 쭉 최대한 끌어당겨 오시고 멈췄다가 그다음 허벅지 힘으로 밀어주세요. 여기 힘 빼시고 네, 쭉 밀어주시고 다시 한 번 더, 두 번 끌어당겨 주시고 쭉 끌어당기세요. 가져오세요. 가져오세요. 어깨 힘 빼고 <laughs> 어깨 힘 빼주시고 네, 쭉 밀어주시고 그래서 발가락 세워주고 뒤꿈치 밀어서 flex. 그다음 발등, 발가락, 포인, 발가락, 뒤꿈치, flex, 발등, 발가락, 포인. 네, 이거 똑같이 누워서 자, 구부릴게요. 다리 허벅지 안쪽 붙여주고 뒤꿈치 붙여주면서 그대로 끌어당기세요. 멈춰주시고 허벅지 밀어서 쭉 펴주시고 다시 한번 허벅지로 끌어당겨주시고 멈췄다가 허벅지로 밀면서 무릎 쭉 펴주시고 발가락, 뒤꿈치 flex, 발등, 발가락, 포인, 발가락, 뒤꿈치 flex, 발등, 발가락, 포인. 자, 그대로 앉아주시고 쉬는 시간 없어. <laughs> 자, 다리 붙여주시고 이번엔 손과 함께 할게요. 네, 팔꿈치는 들어주시고 어깨 빼주시고 솟지 않게 빼주시고 팔꿈치 들어주시고 손목 돌려주시고 그대로 또로로로 또로로로 등 펴주시고 그대로 가져올게요. 다리 끌어당겨주시고 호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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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오시고 멈췄다가 쭉 펴주시고 손 그대로 올라가요. 너무 뒤에까지 가지 마시고 앞쪽에. 그렇죠. 그 정도. 다시 한 번 더 쭉 끌어당겨 주시고 더 가요. 더 가요. 더 가요. 쭉 밀어주시고 팔 멀리. 자, 여기서도 어깨 빼주시고 팔꿈치 돌려서 손목 돌려서 손목이 앞에 볼 수 있게 처지지 않게 팔 돌려주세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발가락 뒤꿈치 flex, 발가락 포인, 발가락 뒤꿈치 flex, 발등 발가락 포인. 네, 이걸 누워서 할게요. 누워주세요. <laughs> 손 명치는 그 정도 올리시면 돼요. 자, 그 상태에서 다리 구부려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리 펼게요. 하나, 둘, 셋, 넷. 손 위로 <clears throat> 다시 가져와요. 하나, 둘, 셋, 넷. 멈췄다가 하나, 둘, 셋, 넷. 팔 옆으로 바닥에 놓지 마시고 발가락 뒤꿈치 밀어서 flex. 발등, 발가락, 포인. 발가락, 뒤꿈치 flex. 발등, 발가락, 포인. 네. 엎드려 주세요. <clears throat> 거울 보고 하실까요? <clears throat> 자, 엎드려서 다리 붙이고 무릎 구부려 주세요. 자, 골반 이때 바닥으로 눌러주시고 쭉 펴주세요. 펴주시고 무릎 펴세요. 다시 구부리고 골반 바닥 눌러주고 다시 펴주시고 flex, 골반 바닥에 포인, flex.
골반 눌러주고 포인. 손 가슴 옆에다 놓으시고, 네, 그대로 얼굴부터 올라와요. 얼굴, 가슴, 배. 배 호흡 끌어당겨주시고 천천히 배부터 배, 가슴, 얼굴. 다시 얼굴, 가슴, 배. 배부터 배, 가슴, 얼굴. 다시 올라와요. 얼굴, 가슴, 배. 손 모아주시고 오른손 앞에, 네, 왼손 앞에. 오른손 위로, 왼손 위로. 그대로 내려오시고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오시고 <clears throat> 머리 한번 흔들흔들, 손 뒤로 깍지, <clears throat> 목 뒤로 젖혀주시고 목 안으로, 목 뒤로, 목 안으로, 목 뒤로. 오른쪽 정면, 왼쪽 정면, 오른쪽 정면, 왼쪽 정면. 그대로 내려오시고 팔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어주시고 다리 붙이고 한 발씩 허벅지 늘려주세요. 반대발. 네, 다시 오른발. 허벅지 살짝 띄워서 골반은 바닥에 늘려주시고 반대발 허벅지 살짝 띄우고 골반 바닥에 늘려주시고. 네, 여기까지가 1단계예요.